그 화보 여러분 화보 봤거든 화보? 오빠 까고 눈 이러고 있는데 그 뭐 끈 끈 같은 거? 이거 이러고 올백 까고 있었거든? 씨발이야 진짜 <laughs> 진짜 씨발
씨발이네 진짜.
끈 같은 거 올백? 그거 티파니 아니야?
아니야 있었어 써 있었어
아 써니가 왜 좋아?
써니 올백 아...
야 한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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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한철이 자기 옛날 변, 별명 뭐였는지 아냐? 야철이 야한철이 가슴 제일 크잖아 <laughs> 그래서 그런 거야 정말 찔려서 이러는 거 아니야
아니야.
오타쿠 같은 애들이 써니 좋아하더라.
딱 봐도 어떡하잖아
왜요 또 저는?
내가 너한테 그랬냐?
누구야?
지기 포커즈. 지기 깨 깨.
캐치볼하게 해주세요. 아 있으라고 해 트로트로 부르라고 해 그냥. 야 제가 이거 동영상이냐?
어.
너무한다. 처음부터 나랑 축구했는데.
오지마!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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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양치할래요?
아.
야 양치하고 싶어?
아.
양치하고 싶어?
카메라 모습을 찍어버려. 내 자리야.
양치하라 아 아.
야! 야 쉬어! 안 보여 안 끝났어?
아 얘네 왜 이렇게 안 끝나?
이게 김용민 아니야, 김종민?